오늘 박셀바이오가 급등하는군요. 그래서 그간 지인하고 나눴던 대화 내용하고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요. 3월 7일 날 이렇게 하다가 오토엔 이런 패턴이야말로 정말 크게 한번 가는 건데, 그 다음 날인가요? 이게 한 20% 정도 올랐죠. 오토엔이 한번 쳐볼까요? 오토엔 볼까요? 오토엔이 이제 이날이 이 3월 7일 맞네요. 그리고 그 다음날 3월 8일 날 고가가 19.92%까지 올라갔죠. 이걸 오늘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, 쭉 하다가 박셀은 지금부터 매수해도 될 듯한데, 최소인데 3월 7일이면은 박셀이 이날이군요. 이날인데 하여간에 이날에서 여기까지는 좀 떨어졌어요. 근데 이제 한 번에 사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왜 이거를 한번 추천했었느냐면은 거래 대금이 많이 나왔잖아요. 많이 나오고 이게 통상 이렇게 여기 이날 23%, 이날 12%까지 올라가면 이게 이제 이격이 갑자기 너무 많이 벌어져 가지고 이제 매물 추리가 나오거든요. 또 여기에서 산 세력들이 끝없이 높은 가격으로 사는 건 아니겠죠. 그리고 박셀은 호가창에 그렇게 많은 저희가 있는 게 아니에요. 몇십 주씩 보통 있는데, <clears throat> 어쨌든 이제 이날 사고 해서 여기에서 이제 진입했다고 그러길래 박셀 진입했다고 이렇게 나왔죠. 이 친구가. 그래서 60선에 가까울수록 추매해 보세요. 이렇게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60선이 여기 가까우면서 이날이 60선 터치했죠. 지난 금요일 날. 그래가지고 아마 많이 산 거로 알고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이 거래량도 이제 60선에 가까우니까 확 줄어들고 이렇게 돼서 이제 된 건데, 오늘은 이제 현재 21.44%까지 이제 올라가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느냐? 재료가 좀 좋은 게 떴더라고요. 여기 보면은 이 14일 날 고형암 카티 치료제 공동 특허 출원했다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요건가요? 아, 이것도 있네요. 예, 박셀바이오 고형암 카티 치료제 특허 출원 AACR 발표도 예정. 곧 이제 AACR 일정이 다가오죠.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나왔어요, 자료가.
포착,
그래서 또 지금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이 뭐 이제 하락 추세이고, 그런데 그동안에 많이들 올라가 있죠. 그런데 이제 바이오주가 최근에 좀 수급이 좀 있죠. 그게 뭐냐면 바이오주가 그간에 못 갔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런저런 연유로 해서 가는 게 아닌가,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
포착.
하여간 뭐 그런 내용입니다.